재난 상황 보고서가 도착하였습니다. 재난 상황 보고서가 도착하였습니다.
팀장님, 지진 발생 보고 드립니다. 금일 십사 시경 경주 지역 동쪽 해역 이십삼 킬로미터 지역에서 규모 사 점 오의 지진이 발생하여 지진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상황 판단을 위해서 단장님께 건의드리겠습니다.
상황판단 승인 후 곧바로 운영될 수 있도록 미리 준비 바랍니다.
상황판단회의 개최를 승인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본사와 사업본부 간 영상회의를 활용한 상황판단회의를 즉시 준비하겠습니다.
이것은 훈련 상황입니다. 이것은 훈련 상황입니다. 지진경보 발령에 따라 상황판단 회의를 개최하고자 하오니 재난대책본부 반장들은 지금 즉시 재난상황실로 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황판단회의 확대 기동에 따라 비상대책본부
어, 본사 사무실에서 약간 미세한 흔들림은 감지되었습니다.
무한도문 같은 경우는 씨씨티비나 다른 상황이 발생되면 주기적으로 문자를 받고
그리고 비상근무에 투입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긴급 안전진단을 수행하고 응급복구를 위한 계획을 수립하여 이행할 예정입니다.
현장의 지진 발생 상황은 어떻습니까?
현재까지 인명피해 및 시설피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여기 중성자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현장에 구조 인력이 부족합니다. 어, 구조 인력을 충원 요청드립니다.
한편으로부터 추가 공개 의뢰고요.
사상자 한명 발생했습니다. 어, 사망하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외부 전원 안전 진통 상태고요.
이번 훈련에 임해주신 유관기관, 국민체험단, 평가단 여러분, 그리고 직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훈련이지만 실제로 발생된 상황 같은 아주 긴박감이 있는 훈련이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나 소방서, 경찰서, 병원과 뭐 유관기관과 협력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공단 직원분들의 역할 분담이 굉장히 잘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뭐 안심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국민체험단에 신청을 해서 공단 직원분들이 어떻게 재난 대응을 잘 침착하고 신속하게 처리를 하실 수 있는, 하시는지 제가 몸소 겪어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